네, 저는 특징주로 비에이치아이 가져와 봤는데요. 비에이치아이가 LNG 시장 공략을 강화하고 있다는 소식에 오늘 장중에 52주 신고가를 썼습니다. 일단 상승하고 있는 첫 번째 요인은요. 전 세계적으로 LNG 발전 관련 인프라 투자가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이 비에이치아이의 실적 성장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지금 계속해서 트럼프 행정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트럼프 행정부 출범으로 인한 영향을 우리 장이 계속해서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LNG 산업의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될 거라는 기대감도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주요 에너지 수출국으로 유럽연합을 염두하고 있는 걸로 알려졌는데요. 현재 유럽은 한파로 인한 가스 수요 증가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로 에너지 수급이 불안정한 상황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한국 조선업계가 수혜를 받을 걸로 기대하면서 비에이치아이를 비롯한 대창솔루션, 에이치제이중공업 등도 오늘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비에이치아이는 13.34% 상승하면서 20,900원에 마감했습니다. 비에이치아이는 전날 미국 현지 법인 비에이치아이 에프더블유를 중심으로 북미 영업 활동을 강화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전 세계적인 LNG 발전 인프라 투자 규모가 지속 확대되고 있는 현 상황을 고려해서 미국 내 LNG 시장에서의 입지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는 올해도 이 폐열 회수 보일러라는 부분에서 좀 실적이 잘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LNG 쪽으로 잘 나가는 기업이니까요. 참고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